흥천사는 조선 태조임금의 비인 신덕왕후의 명복을 빌면서 부처님의 가피로 온 세상에 사랑이 가득하고 흥하게 하겠다는 원력으로 창건한 왕실의 원찰입니다. 신덕왕후를 향한 태조의 사랑이 깃든 흥천사 경내를 걸으며 진정한 사랑의 의미를 찾고 7월 칠석을 맞아 흥천사를 방문하는 모든 분들이 참된 사랑의 결실을 맺으시길 기도드립니다.
청계 우주 하나리요 지계주축 장생길제국 재미난 법녀자시 화염풍 돌아들고 이씨 한양 등극시에 삼각산기 봉하고 봉황이 생겼구나. 봉황 눌러 대벌 짓고 대벌 앞에는요.
당신 존재가 너무 무거워 당신께 다가갈 수 없었지. 스쳐가는 당신의 모습 황홀해 내 그리움 몰래 숨기고 살았지.
아지 아지 바라지 바라승아지 아지 아지 바라지 바라승아지.
나의 작은 방에서 일어날 수 있는 수만 가지의 그런 일들과 또 저런 일들.
우리 창문을 열고 춤추고 두드리고 노래를 불러 삶에 지친 사람들 누구라도 쉬어갈 수 있도록.
연인아 연인아 이별은 끝나야 한다.
슬픔은 끝나야 한다. 우리는 만나야 한다.
돌처럼 맑게 꽃처럼 곱게 하늘같이 큰 사랑, 바다같이 넓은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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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을 하네.